베르오이아 사람들은 데살로니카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고귀하여 모든 마음의 준비를 하고서 말씀을 받아들였고 그것들이 그러한지 날마다 비블로스 기록들을 탐색하였다고 했습니다. 그것들이 그러한지는 크리스천이 꼭 알아야 할 성경의 유명 구절들을 베르오이아 사람들처럼 비교하여 탐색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살펴볼 구절은 로마인들, 즉 로마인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And we know that all things work together for good to them that love God, to them who are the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우리가 아는 것은 엘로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함께 일하여 착한 일을 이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과 모든 것들이 함께 일하여 착한 일을 이룬다는 것은 비슷해 보여도 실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선을 이룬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올바른 수준에 도달한다는 의미인데 문제는 도덕적 기준이 모호하다는 데 있습니다. 대개는 인간의 시각으로 올바르다고 판단하는 인본주의적 선을 가리킵니다. 비블로스가 의미하는 착함은 인간이 생각하는 도덕적 선과는 다릅니다. 비블로스에 기록된 엘로힘의 말씀 그대로 성취되었을 때 그것을 착하다고 말하고 말씀을 정확히 성취하는 일이 곧 착한 일인 것입니다. 가령 이스라엘의 카나안 침공이 도덕적으론 선이 아닐 수 있지만 창조주의 말씀대로 성취하는 일이라면 당연히 착한 일인 것입니다. 합력한다는 것과 함께 일한다는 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합력한다는 것은 흩어진 힘을 한데 모은다는 뜻인데 서로 다른 힘을 합력하다 보면 원래의 방향이 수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일한다는 것은 같은 목적과 방향을 위하여 동역한다는 의미로서 말씀 성취라는 일관된 목적과 방향으로 함께 일하여 마침내 목적대로 성취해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슷한 것 같아도 전혀 다른 의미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창조주 엘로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분의 목적대로 부르심을 받은 밥티스마 성도들에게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함께 작용하기도 하고 반작용하기도 하면서 비블로스 말씀 그대로 성취해내는 놀라운 결과를 도출해낼 것입니다. 피조물들의 간절한 기대는 엘의 아들들인 밥티스마 성도들의 출현입니다. 왜냐하면 피조물들 스스로도 부패의 속박에서 해방되어 엘의 자녀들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